지난달 취업자가 일 년 전에 비해 사십만 명 넘게 늘었습니다. 십오 세 이상 고용률은 이십삼 년 만에 가장 높았고 실업률은 육 년 만에 가장 낮았는데요. 하지만 사십 대와 제조업 고용은 여전히 부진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. 이승국 기자입니다.
지난달 취업자는 일 년 전보다 사십일만 구천 명 늘었습니다. 팔월과 구월에 이어 석 달 연속 취업자 증가폭이 삼십만 명을 넘긴 겁니다. 십오 세 이상 고용률은 지난해 시월에 비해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오른 육십일 점 칠 퍼센트를 기록해 시월 기준으로 이십삼 년 만에 가장 높았고, 반대로 실업률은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떨어진 삼 퍼센트로 같은 달 기준 육 년 만에 가장 낮았습니다. 겉으로 보이는 지표는 개선됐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고용시장이 회복세에 들어섰다고 말하긴 어렵습니다. 정부 재정이 투입된 보건사회복지 서비스업이 일자리 증가를 주도한 반면 제조업 고용은 십구 개월 연속 감소세를 이어갔습니다. 연령별로도 육십 세 이상 취업자가 전체 취업자 증가폭 수준인 사십일만 명 넘게 늘었지만 경제 허리격인 사십 대는 십오만 명 가까이 줄었습니다. 사십 대 고용률 감소는 벌써 이십일 개월째입니다.
산업별 측면에서 보게 되면 사십 대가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은 제조업과 건설업, 도소매업인데요. 현재 업황이 부진한 그런 대분류 업종에서 영향을 사십 대에 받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
내년에도 전반적인 경제 상황이 크게 나아질 것으로 보긴 어려운 만큼 당분간 이런 추세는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.
단기간 내에는 제조업이나 이런 건설업, 금융업 이런 쪽에서 일자리라든가 뭐 고용지표가 크게 개선되기는 좀 힘들 것으로 좀 판단이 됩니다.
정부는 고용 취약 분야 개선에 총력을 기울이겠다며 구체적인 방안은 다음 달 발표할 내년 경제정책 방향에 담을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연합뉴스티비 이승국입니다.